안녕하세요. MMK 폴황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그 폭스바겐에서 나온 전기차 있죠? 아이디 포. 그 아이디 포가 이제 본격적인 판매를 이제 앞두고 있는데요. 그 전에 이제 그 일선 딜러들한테 좀 이렇게 뭐 완성차를 좀 보여주는 그런 좀 또 이벤트를 또 하고 있나 봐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산타모니카에 자리한 이제 폭스바겐 딜러에 뭐 showing할 수 있게 해놨다고 그래서 제가 찾아왔는데요. 뭐 아이디 포 뭐 지금 굉장히 많은 장점들을 이야기하고 있고, 뭐 실제 타봐야 아는 부분도 있겠지만, 그래도 뭐 폭스바겐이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새로운 어떤 그런 비즈니스를 영역해 개척해 나가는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잘 만든 차라고 합니다. 제가 근데 이제 뭐 겉에서 어떤 과연 또 디자인적인 장점이 있고 뭐 실내 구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
이 차가 바로 폭스바겐 아이디 포입니다. 저 역시 지금 좀 처음 보는데요. 사실 그 영상이나 사진으로 볼 때보다 조금 더 뭐라 그럴까요? 좀 크로스오버에 가까운 디자인이 좀 눈길을 끄네요. 아이디 포 같은 경우는 뭐 길이, 넓이, 높이가요, 백팔십일, 칠십삼, 육십사 인치인데요. 티구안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뭐 티구안보다는 한 사 인치 정도 짧고요. 그 다음에 한 일 인치 정도 넓고 이 인치 낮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너무 작다는 느낌보다는 어떤 볼륨감을 좀 강조한 이런 느낌이라고 할까요? 네, 폭스바겐 아이디 포는 퍼스트 에디션과 그 다음에 아이디 포 프로라는 두 가지 트림으로 운영이 됩니다. 제가 지금 보는 이 모델이 바로 퍼스트 에디션입니다. 뭐 프로 모델과의 차이를 몇 가지 좀 들어보면요. 일단 루프가 검정색으로 이제 그 칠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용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됩니다. 그 다음에 프리미엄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. Panoramic roof가 이제 움직이는 건 아니고 이제 고정된 상태로 뭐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인테리어에 이렇게 약간 하얀색으로 포인트를 준 이런 약간 좀 퍼스트라는 어떤 그런 그 이니셜이 또 펜더에 적용된 걸 또 볼 수 있겠습니다. 인테리어로 들어오면 아이디 포의 장점이 조금 더 이렇게 드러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이제 내연기관을 쓰는 일반 그 자동차와는 달리 이 차는 전기로 달린다는 이런 부분들을 좀 드러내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요. 뭐 어떤 구조나 배치 같은 거는 굉장히 심플하면서 기능성을 살린 것 같습니다. 일단 계기판 주변으로 뭐 일목요연하게 자동차가 움직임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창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기어 레버 같은 경우는 이제 옆, 이제 오른쪽에 달려 있어 가지고 뭐 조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이나 이런 부분은 뭐 폭스바겐이 그동안 보여왔던 이런 부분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요. 이제 가운데 이제 대시보드 상단에 이제 그 센터에 디스플레이 모니터를 두고요. 그 밑으로 구성된 부분들이 굉장히 단순합니다. 물론 뭐 테슬라 모델 Y나 뭐 머스탱의 마하 이처럼 뭐 지금 전기차들이 보여주는 게 막 실내에서 너무 디자인을 강조하거나 이런 부분들보다는 기능과 어떤 실용적인 부분들 많이 챙겼는데요. 뭐 아이디포 역시 뭐 다양한 수납 공간이라든가 뭐 기존의 이제 내연기관처럼 필요 없는 부분들을 좀 이제 많이 이렇게 덜어낸 그 자리에 좀 오너가 운전을 하면서 편하게 쓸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많이 넣은 것도 눈길을 끌고요. 그다음에 일단 이 그 디스플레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조작감이라든가 뭐 버튼을 모아놓은 이런 부분들이 어 실제 운전을 할 때 굉장히 좀 편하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. 뭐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나오는 주행 평가를 봤을 때 뭐 크게 뭐 이급 컴팩트 크로스오버급 중에서는 뭐 그렇게 부족하다는 이야기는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뭐 legroom이나 이런 것도 이제 작아 보이진 않고요. 트렁크 크기는 이제 공간만 봤을 때 뒷좌석을 접지 않았을 경우에는 한 삼십 점 삼 큐빅 피트가 나오고요. 뭐 뒷좌석을 접었을 때 최대한 확장을 시키면 한 육십사 점 이 큐빅 피트까지 나온다고 합니다. 뭐 퍼스트 에디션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미 솔드 아웃이 돼서 더 이상 예약을 받지 않고 있고요. 뭐 이미 예약하신 분들에게는 올해 상반기, 그러니까 뭐 일 쿼터에 이제 고객 인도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아마 이제 자동차들이 아마 실제로 들어오는 걸 볼 수 있겠고요. 그다음에 지금 예약이 가능한 모델은 이제 아이디포 프로 모델인데요. 뭐 삼만 구천구백구십오 달러부터 시작을 하고요. 뭐 이 차는 한 올해 중반 이후로 뭐 딜러 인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아이디포 프로에도 뭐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뭐 아이큐 드라이브라고 그래서 이제 약간 운전자 보조 기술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텐 인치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heated seat라든가 뭐 heated 뭐 이제 스티어링 휠, 그 다음에 뭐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앱을 통해서 어떤 자동차의 기능을 쓸 수 있는 이런 부분도 눈길 좀 끄네요. 일단 그 팔십이 킬로와트 아워 리튬 이온 전지를 사용하고요. 한 번 충전으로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약 이백오십 마일쯤 된다고 합니다. 뭐 모터의 최대 출력은 이백일 마일쯤 되고요. 그러니까 뭐 지금 나오는 전기차들 수준에 뭐 크게 떨어진다고는 뭐 볼 수는 없는 수치인데요. 뭐 개인적인 욕심이라면 일 회 충전으로 한 삼백 마일 이상 갔으면 좋겠지만 지금 한 이백오십 마일 정도가 지금 나오는 순수 전기차들의 일종의 약간 마지노선이 아닐까 좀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제가 이제 아이디포를 보고 나왔습니다. 뭐 겉에서 보는 아이디포 그리고 뭐 인테리어를 잠깐 이렇게 둘러본 느낌으로만 보자면 뭐 기-, 일반적인 내연기관을 쓰는 그런 자동차랑은 좀 차별화시키고 싶은 뭐 그런 모습들이 좀 눈길을 끌어요. 뭐 버튼이라든가 뭐 계기 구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뭐 가전제품 느낌? 약간 그런 느낌도 주는 것 같고, 어쨌든 좀 이 차가 전기로만 달린다라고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도록 구성해 놓은 부분들은 좀 눈길을 끌고요. 뭐 아이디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일 회 충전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한 이백 마일 이상 언저리 갈 수 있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실제 생활에서 쓰기에 불편하시지는 않을 거예요. 근데 이제 뭐 이 차가 뭐 여러 장점들도 얘기하고 있지만 일단 크로스오버 디자인을 가졌다는 거, 좀 실용적인 측면이 좀 강조된 것 같고요. 나중에 제가 뭐 아이디포를 시승할 기회가 있으면 제가 또 그때 운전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뭐 다양한 모습을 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저는 MMK 포랑이었고요. 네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